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영상으로 배우는 살아있는 한국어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와, 맛있겠다 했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일주일 동안 몇번 정도 이야기 해봤나요? 어, 반응이 어떤지 좀 보고 있는데 괜찮다 하는 친구들이 많으면 계속 한번 해보고요. 일단 뭐, 아니라도 한 어, 10개 정도는 한번 해봐야겠죠? 반응을 <laughs> 살펴봐야 하니까. 자, 오늘은 앗 뜨거입니다. 앗 뜨거. 앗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기보다는 흐, 뜨거 또는 아 뜨거 이렇게 흐, 이렇게 숨소리와 함께 말할 때가 많은데요. 어떤 뜨거운 걸 만졌을 때 또는 뜨거운 걸 먹었을 때 어, 뜨거워 할 때는 다쓸수 있습니다. 먼저 영상 한번 보시고 같이 이야기할게요. 영상 보겠습니다. 비주 엄청나네 음. 음, 잠깐만 기다려 봐. 이건 찍어야 돼. 아내가 만들어준 목떡 목덕 목떡입니다. <laughs> 뭐라고 해? 먹어야지. 알았어. 아 음. 미안해 미안해. 음. 아내가 만들어준 목떡 목떡. 아 뜨거 <laughs> 여러분 들었어요? 그러니까 깜짝 놀래서 뜨거라고 말합니다. 자이 프로그램은 동상이몽이라고 하는데요. 동상이몽 네이 동상이몽이라는 단어도 사자성어죠. 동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자리에서 이몽, 다른 꿈을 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지만 서로의 생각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동상이몽, 이거 사자성어로도 많이 쓰는데, 동상이몽이라는 프로그램은 부부의 이야기를 어, 다룹니다. 남편과 아내 같은 상황이지만 남편의 생각, 아내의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부의 이야기를 주로 다양한 에피소드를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코미디언 남자와 부인 둘이 두 사람이 정말 어 재밌게, 깨가 쏟아지게, <laughs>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두 사람이 캠핑을 갔어요. 그리고 아내가 어, 목 떡, 목떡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한국에서 소떡, 소떡이라는 어, 음식이 좀 유행해요. 소는 소세지하고 떡, 소세지하고 떡. 이렇게 꼬치에 소세지, 떡, 소세지, 떡 이렇게 꽂아서 굽거나 튀겨 먹는 음식이에요. 그걸 소떡, 소떡이라고 하는데, 저, 김재우 분의 아내가 소, 소세지 대신에 실제로 돼지고기 목살, 네, 돼지고기 목살을 가지고 목떡, 목떡을 만들어줬어요. 목살, 그리고 떡, 또 목살, 떡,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목떡, 목떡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이 목떡, 목떡을 이제 막 구웠어요. 그래서 먹어봐, 어? 비주얼이라고 하면 보기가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라고 할때 쓰는 말이고요. 어, 이거 찍어야겠다 라고 하면서 아내가 영상을 찍죠. 그러니까 코미디언 분이, 어, 아내가 만들어준 목덕, 목덕 하고 뭐라고 해야 하지? 먹어야지 라고 말했고요. 그걸 먹었는데 너무 뜨거우니까, 아, 뜨거 하고 뱉었어요. 그죠? 네. 입에 있는 것을 밖으로 뱉다 습니다 입에 있는 것을 너무 뜨거워서 뱉었어요. 먹기가 힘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뜨거워! 하고 깜짝 놀라서 이야기하는 부분, 핫뜨거 합니다. 이거는 음식을 먹었을 때 너무 뜨거울 때도 핫뜨거 할수 있고요. 여러분, 어떤 거 만져요. 손으로 만질 때 너무 뜨거울 때도 핫뜨거 할수 있어요. 이 핫뜨거 할때 앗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너무 뜨거운데 앗뜨거 이렇게 안 되겠죠. 뜨거, 헛뜨거, 헛뜨거. <laughs> 다양한 네, 숨소리와 함께 나오는 소리예요. 자, 앗뜨거. 아, 한번 해볼까요? 헛뜨거, 헛뜨거, 허, 헛뜨거, 흐뜨거, 앗뜨거. 아, 뭐 다양한 어, 소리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정말 뜨거운 거 여러분 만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졌는데 너무 뜨거워, 헛뜨거. 해볼까요? 시작. 헛뜨거. 한번 더, 헛뜨거. 세번 해볼게요. 시작. 헛 아, 뜨거, 헛 아, 뜨거, 헛 아, 뜨거. <laughs> 이거도 마찬가지로, 어, 다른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너무 뜨거울 때 혼자서 너무 뜨거워서 깜짝 놀라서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뜨거워요. 이렇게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 뜨거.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옆에서 뭐 어, 뜨거워, 뜨거워요? 어, 네, 뜨거워요. 그때는 이제 다른 사람이 말했을 때 내가 거기에 대한 대답 또는 다른 사람에게 하는 말일 때는 뜨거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때는 혼자서 너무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어, 아, 뜨거 이렇게 말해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 뜨거운 거 만질 일이 많죠. 커피를 마셔도 너무 뜨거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마시고 헛뜨거 할수 있어요. 그 뜨거, 엇 뜨거, 핫 뜨거 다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 그냥 뜨거만 잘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뜨거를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었어요. 일단 여러분 뜨거운 거 먹을 때 혼자서 꼭 해보십시오. 헛뜨거. <laughs> 뜨거, 알았죠? 이렇게 말하는 게 익숙해요. 한국 사람들은 혼자서 말하는 사람들, 어, 혼잣말, 혼자 하는 말, 네, 혼잣말. 많이 하는 편이죠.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혼잣말을 많이 한다고 하던데요. 여러분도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말하려면 이렇게 혼잣말부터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혼잣말 두 가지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와, 맛있겠다 하고 아 뜨거. 같이 연습을 한번 해 보시죠. 열심히 연습해서 뜨거운 거 먹을 때 뜨거운 건 만질 때꼭 한번 해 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한국 사람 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음. 음. 잠깐만 기다려 봐. 야돼 아내가 만들어 준목목입니다 목덕 뭐라고 해? 먹어야지. 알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내가 만들어준 목덕목덕. 목덕.